여러분들이 예상하신 대로 오늘은 김장을 할 건데요. 웅아, 배추 숨 죽었어? 네. 네, 가셨어요. 일단 이 여기에 그 2층 이 분이 조금 탈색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게 끝이 조금 상하셨어요. 그래서 이 상하신 분은 살짝 잘라드릴게요. 탈색을 너무 많이 하셨어. 양아치, 양아치. 근데 좀 양이 적은 것 같아. 이 한 포기를 하기에는. 더 넣을까? 이걸 넣는다고 많아지지 않을 것 같은데. 이걸 넣으면 많아질라나? 안 부셔져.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마늘 조금 더 넣고 이제 한번 맛을 한번 봐볼까요? 응? 너무 기대된다. 뭐가 부족하지? 인터넷 검색하기. 웅이가 잘하는 애교를 한 가지 보여주세요. 이거는 내 V LIVE니까 마음대로 할 거야. <laughs> 멤버 한 명에게 물어보기. 이거 한번 해볼게요. 멤버 한 명에게 물어보기. 멤버에게 사랑한다 이야기하고 대답받기. 아, 뭐 이 정도 쉽죠. 저는 사랑둥이기 때문에. 누가 튀어나와지? 아니, 내가 지금 김장을 하고 있잖아, 동현아.
네.
너무 묽고 맛이가 없어.
네. 아니, 내 생각에는 그거 회생 불가해.
물을 넣으면 돼. 물을 넣을까?
물 다음에 물을 왜 넣어, 멍청아.
아,
완전 멍청아.
사과즙을 조금 더 넣을까?
묽으면 양념을 더해야지. 뭐 고춧가루를 넣든 뭐를 넣든 그런 식으로 좀 덜 묽게 만들어야지. 거기다 물 같은 걸 넣으면 이제 큰일 나지.
이미 넣었는데? 망하지 않았어요, 여러분. 고춧가루를 더 넣고 이제는 속을 망하지 않았어요, 여러분. 동현이네 어머니가 김치를 진짜 기깔나게 담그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반했죠, 반했어요. 저희 엄마도 김치를 또 엄청 잘 담그시는데, 아, 동현이네 어머니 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제 엄마 보고 있을 텐데. 엄마, 엄마 안녕. 우리 엄마 보고 있을 텐데. 아, 옷에 묻었어. 웅이 사랑해. 저도 사랑해요. 여러분, 게스트 오십니다. 두비두바바바바바.
아, 냄새는 그럴듯한데?
그니까 이쪽으로 오세요.
냄새만 그럴듯한가?
일단 이거 김치만 이렇게 알지? 아니 그거 말고 이렇게 뜯어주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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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가, 가, 영민 가. 장난하지 말고 맛있잖아.
맛있?
진짜 맛있어.
그치? 이 김치 먹었어?
한 입 맵다.
이거 우리 숙소에 갖다 놓고 라면이랑 먹으면 진짜 너무 맛있겠다, 그치?
모자요? 저 이 모자 벗으면
안돼 안돼 안돼.
에비뉴들 나한테 정 떨어질 수도 있어.
에비뉴들은 근데 너는 잘생겼어.
무슨 모습도 좋아해. 맞아.
항상 잘생겼어, 우리 동현이는.
맞아. 우리 팀 비주얼. 좋단다.
그니까 칭찬해주면.
아니라고 했어. 미안해.
아 그래? 수육, 김치, 닭볶음탕 뭐가 제일?
아, 아.
아 호떡 붕어빵도 해보고 싶어요.
뭐야?
호떡이랑 붕어빵. 붕어빵 먹을 때 어디부터 드세요?
저 머리요.
머리? 난 꼬리.
나는 탄데.
저는 그리고 옛날에 팥이 너무 먹기가 싫어가지고 붕어빵 아저씨한테 <laughs> 팥 빼고 그냥 빵만 구워달라고 했었어.
그거 안 먹.
<laughs> 옛날에.
아, 진짜?
응.
구워졌어?
예, 구워주셨어.
와, 착하신다.
진짜. 그 학교 앞에 붕어빵 하는 아저씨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아저씨가 뭐지? 그날 이후로 저 지나가는데 항상 팥 없게 먹는 친구라고.
한번 뭐 해주나?
근데 무 많이 먹으면 배 아프대.
아니야, 무가 괜찮아. 그래. 무기 속쓰리인 거긴 한데.
무?
음.
무?
무.
무기라 했어 방금.
무.
무?
무.
무?
무.
무?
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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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! 밖에 첫눈 온대.
어? 여러분 안녕.
안녕.
냐.
아, 안녕.
아 뭐야. 안녕.